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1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설날입니다. 이제 묵은 해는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새해는 우리 회원님들 소원 성취하시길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 모든 것을 이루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재혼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성 친구를 만나려고 하시는 우리 회원님들이 많으시죠. 저희 회원님들은 싱글로 혼자 사시는 분들이 저희 방송을 많이 이렇게 보고 계시죠. 그리고 저 에디정하고 항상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함께 우리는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방송으로 소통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내년부터는 더욱더 힘차게 또 우리 회원님들 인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파라다이스가 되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연휴 마지막 날이죠. 24일 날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지금 역삼동 4번 출구에서 24일 날이 연휴니까 그날은 낮에 오후 2시에부터 운영을 한다는 것을 이미 고지를 드렸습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4일 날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오후 2시에 역삼역에서 진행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제가 이런저런 통계를 내봤습니다. 통계를 내봤는데 왜 이렇게 참 안 되는가, 안 되는가 이런 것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통계를 한번 내보았는데 말이죠. 한 300명 정도에서 통계를 내보고 또 계속 피부로 느끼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300여 명에서 이렇게 좋아하는 형, 가장 이성으로서 내가 만나고 싶은 형이 무엇이냐 이런 것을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남녀 모두가 똑같이 얘기를 하네요. 한 65%, 70%가 매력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매력. 매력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매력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포함이 되겠죠. 뭐 섹시한 면도 있어야 되고 말이죠. 그러면서 손을 잡아도 기분이 좋고 얼굴만 봐도 기분이 좋은 그런 사람을 선호하는 것이 한 70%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는 말이죠. 물론 다 비슷하지만은 이 사람을 찾는데 세 가지를 다 공통적으로 봅니다. 경제, 매력, 또 인성이라는 것을 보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경제라고 합니다. 경제. 경제는 날줄과 씨줄같이 늘 따라다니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인성입니다. 이제 인성이 안 좋으면은 모든 것을 갖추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적엔 말이죠. 우선 인성이 최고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인성이 나쁘면은 경제 아냐 매력이 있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일단 눈으로 보기에 시각적으로 매력을 보죠. 매력이 있는지 없는지 인상, 비주얼을 먼저 봅니다. 그 다음에 또 뭐 경제적인 거 안 볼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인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인성이 마지막입니다. 인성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선택하느냐 선택을 못하느냐 그런 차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남녀 나이가 들어도 말이죠. 남자는 남자다운 섹시한 면이 있어야 되고 여성은 여성다운 섹시한 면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것을 매력으로 표현을 해보았다는 얘기죠. 싱글 가족 여러분, 누구나 매력 있고 섹시하고 또 경제도 있고 인성도 좋은 사람 만나고 싶어하죠. 중요한 것은 매력입니다. 매력, 인성입니다. 경제입니다. 이것은 날줄과 실줄의 어떤 유기적인 그런 연결고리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공개구혼입니다. 공개구혼. 오늘 우리 여성회원님들 두 분만 공개구혼을 해드릴까 합니다. 여성회원이 65세인데 자신감이 지금 결여되었더군요. 결여되었는데 아무 걱정 마시라고 하였습니다. 인상도 좋으시고 말이죠. 그래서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랬습니다. 그리고 여성이십니다. 이분은 67세 되셨습니다. 이제 67세가 되신 것입니다. 67세. 67세면은 말이죠. 만으로입니다. 만으로.
그러니까 이분은 아무 걱정 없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겠다고, 그냥 밥 먹으러 오면서 놀러 오면서 좋은 사람 만나면 좋고 못 만나도 어쩔 수 없다고 이러면서 후원금까지 내주셨습니다. 우리 아주 오래전에 잘 나오셨던 회원님이십니다. 회원님이신데 그냥 뭐 찬조 뭐 안 하셔도 되는데 가입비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상은 억지로 하지 않으면서 모든 것을 이렇게 해낸다고 하죠. 사물은 자기 원리에 따라서 조화롭게 이렇게 살아간다고 합니다. 제가 이 노자에 대해서 도덕경을 가끔 읽고 있습니다만은 이 도라는 것은 항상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죠. 그러면서 안 하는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도라는 것이죠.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들도 이렇게 누군가를 만나야 되는데 가기 싫다, 뭐 하기 싫다 그러면서 방송은 꼭 보고 계십니다. 방송을 보고 계시다 어느 날 용기가 내가지고, 용기가 나면은 에디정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모임에 참석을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은, 우리 싱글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안 하는 것이 없다는 얘기죠. 늘 누군가를 동경하고 누군가를 안 만나는 것 같으면서도 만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일이죠. 우리 회원님들 편안한 밤 되시고 새해 새로운 소식으로 새롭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